안녕하세요. 투앤원 디자인스페이스입니다. 오늘 소개할 프로젝트는 삼십육 평 구축 아파트 드레스룸을 만든 아이방 수납 맞춤 가구 인테리어를 소개합니다. 기존 아이방은 발코니가 확장된 상태로 입구 왼쪽에 작은 붙박이장이 있었고요. 방의 크기는 가로 길이가 삼천, 세로 길이는 삼천구백의 크기입니다. 아이의 하루 일상을 고려하여 공간의 영역을 학습, 수면, 수납의 세 가지로 구분하고 각각의 영역에 필요한 공간은 모두 수납 맞춤 가구를 통해서 구성하도록 계획하면 이렇게 드레스룸을 포함한 아이방의 평면도가 완성됩니다. 완성된 평면 계획을 바탕으로 공간의 내부를 그려보겠습니다. 키높이 책장이 가벽 역할을 해주고 이 미터가 넘는 넓은 책상으로 공부에 집중할 수 있는 학습 공간과 수납 선반장이 자연스럽게 파티션 역할을 해주어 아늑하게 잠을 잘 수 있는 수면 공간, 옷장을 가벽으로 활용하여 공간을 분리하고 독립적인 드레스룸을 만든 아이방의 내부 공간 스케치를 살펴보았습니다.
이렇게 다양한 공간들이 서로 조화를 이루는 아이방의 내부를 둘러보겠습니다. 학교 가방과 학원 가방을 걸 수 있고 접는 옷을 깔끔하게 수납할 수 있는 수납 선반장이 자연스럽게 파티션 역할을 해주며 아늑하게 잠을 잘 수 있도록 해주는 수면 공간의 모습입니다. 수면 공간 안쪽으론 매입 협탁을 만들어 핸드폰 충전도 할 수 있고요. 높은 키높이 책장이 가벽 역할을 해주며 가로 길이 이 미터가 넘는 넓은 책상으로 공부에 집중할 수 있도록 상부 엘이디 선반까지 갖춘 학습 공간의 모습입니다. 더불어 키높이 책장과 등을 맞대고 있는 옷장이 가벽 역할을 해주며 독립적인 드레스룸을 만들어주는 아이가 성인이 되어도 모든 옷을 넉넉하게 보관할 수 있는 수납 공간까지 갖춘 학습 공간과 수면 공간, 그리고 수납 공간의 세 가지 영역으로 구성된 수납 맞춤 가구로 드레스룸을 만든 아이방의 내부 공간을 모두 둘러보았습니다. 지금까지 삼십육 평 구축 아파트 드레스룸 있는 아이방 수납 맞춤 가구 인테리어를 살펴보았습니다. 실제 시공사진 잘 감상하시고요. 저희는 또 다른 공간으로 찾아오겠습니다.